좋진 않은데 그래도 드셔보시라니까.
예, 이게 뭐라고 이름이?
르어간면이라고, 르어간미엔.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저건 뜨거웠다 할 때고 간자는 이제 마를 간자고 뜨겁고 마른 그 면 뭐 이런 뜻인데.
르, 르깐면? 아, 아,
예.
청도에서 비행기로 한 시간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쩡저저우로 갔습니다.
음, 또
이곳에 위치한 면요리 전문점입니다.
비벼야 돼.
이곳의 메인 요리입니다.
이, 이게 건면이에요?
예, 건면은 아닌데 국물이 없으니까 그냥 건면이라 하는 거지.
네. 네.
예, 실제 건면 아니지.
음,
열간면이라고 불리우며 육수가 없이 비벼 먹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즈마장 소스와 각종 견과류가 올라가 있습니다.
어, 이거 지마장 봐라. 어, 이거 검은 육수 이거 뭐야 이거?
간장 비슷한 그쪽이겠지.
아래엔 검은색 육수가 있는데 간장색이지만 짜지 않습니다.
음,
색감을 살리고 풍미를 올리기 위한 채수인데
어우,
좀 짜요?
아니요? 그렇게 안 짠데?
카라멜로
네,
색깔에 비해서는 안 짜죠.
색감을 입힌 것 같았습니다.
네.
겁나 맛있어 이거.
음,
비비면 비빌수록 우리의 짜장면과 비슷한 색감입니다. 토핑으로 올라간 숙주와 쪽파 그리고 고추절임이 먹을 때마다 재밌는 식감을 선사합니다. 고소한 땅콩향과 중국 특유의 향신료 냄새가 올라오네요. 면의 식감은 생각만큼 쫄깃하지 않습니다. 건면을 삶은 느낌인데 약간은 꾸덕한 느낌이 납니다. 마치 메밀 함량이 높은 면을 먹는 느낌이네요. 아래 숨겨진 소스와 위에 보여지는 소스가 섞을수록 진한 색을 만드네요.
이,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르어간미엔, 르어간미엔,
네?
들어도 헷갈리는
르간면?
열간면.
메뉴명 르어간미엔.
르간면?
예.
운남성에서만 나오는?
아니요? 호, 호남 이거는 호, 호북, 호백, 호, 호북성. 우한, 우한 쪽에서 먹는 거.
이게 우한? 여기가 우한이에요?
여기는 <laughs> 정주.
그럼 여기서만 먹는 면이 뭐야?
음, 후이면.
아, 이게 아니고요? 우리 이거 먹으러 온 게 아니에요?
이거 먹는 거야. 근데 이거 세 개 시키기 그래서 이건 두 개만 시키고 하나 시킨 거야.
음,
한국인의 입맛에도 잘 맞습니다.
음.
중국식 마제소바라고 생각하면 딱 맞을 듯 합니다.
이, 이 이름이 뭐라고 이게?
르어간면.
르간면?
응. 열간면, 열간면.
고추절임이 매콤함을 간간히 보여주니 느끼함을 잡아주네요.
매콤하다.
음, 네.
저 고추기름 여기는 좀 맵네. 두 번 넣으면 큰일 날 뻔했다. 두 번 넣을까 한 번 넣을까 한 번만 넣는데.
아, 대표님 드신 거예요?
한국에서 중국식 마제소바로 만들어서 판매를 해도 좋을 것 같네요.
음.
응. 이거는 후이면.
네?
중국 정주에서 많이 먹는 요리입니다.
방금 손으로 뽑은 면이야 이거는.
아, 무슨 면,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후이면이라고, 예, 정주에서만 나, 정주 하남 지역에서만 많이 먹는 면이에요.
후이면? 저, 아, 여기에서만 먹는?
여기서만은 아닌데 여기서 많이 먹는.
여기서 많이 먹는? 쭈이면?
후이면, 예, 후이면.
에?
푸미엔이란 면음식입니다.
꾸이멘?
쇠젓가락입니다. 쇠젓가락. 후이면.
직접 만들어 쫄깃한 면발에
꾸이멘?
후이면.
후이멘?
매콤한 사골 육수의 맛이 납니다.
음. 어, 이면으로 이걸 비벼도 맛있을 것 같은데 왜 두 가지나 하실까?
쫄깃한 면발이 저한텐 제격입니다.
우리 정통이거든요.
음.
중국 정주에서 햇님이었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
그 정통을 무시하면 안 되죠.
아니, 이면으로 이걸 해도 될 것 같은데.
예.